작게 보면 개개인의 행동 습관 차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는 결국 퍼지고 퍼져 나라 전체의 이미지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우리 한국인들만 하는 행동과 습관에 외국인들은 크게 충격받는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역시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 그 나라 특유의 문화와 사람들의 행동거지 등 여러 가지 이유로 놀라기도 하고 신기하다며 두 눈을 크게 뜨고 놀랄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여행 전 사전 조사를 하고 간다 하더라도 그것을 실제로 보면 크게 놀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경우 정말 한국전쟁 이후 고작 칠십 년이라는 짧은 세월 만에 나라가 발전했고 그 때문에 외국인들에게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많이 알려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물론 최근 한국의 글로벌 경쟁력이 높아지고 있다 보니 한국이라는 나라를 이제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들이 아는 것은 고작 한국이라는 나라의 이름과 겉으로 보이는 한국 문화 정도일 뿐입니다. 실제로 해외 네티즌들 중 몇몇은 한국을 보고 삼성의 나라, 삼성제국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한국을 방문해보고 우리에게 당연했던 한국인의 정, 빨리빨리, 뛰어난 디지털 인프라 등에 크게 놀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한국인도 경험하기 힘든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는 한국 문화를 접한 외국인들은 도저히 무엇으로도 설명이 불가능하다. 아무리 한국이 말이 안 되는 나라이기는 하더라도 이건 이해조차 안 된다라고 할 정도로 크게 충격받는다고 하는데요. 특히 최근 외국인 한 명은 해외 커뮤니티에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한국에서 겪은 도저히 말도 안 된다는 경험담을 올렸는데 이를 본 해외 네티즌들 역시 나라도 충격받았을 것 같아. 나였으면 아마 당장 싸웠을 것 같아라는 댓글을 달 정도였다는데 외국인이 겪은 말도 안 되는 경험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음식을 직원이 직접 손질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완전히 사라진 문화라고는 할 수 없지만 위생 문제와 오히려 오지랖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이런 음식점 문화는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는 추세이기는 합니다. 심지어 글쓴이는 이를 경험하고 내 음식을 훔쳐가는 건 줄 착각했고 난 경찰에 신고할 뻔했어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우선 글쓴이의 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여행을 하다 보면 정말 신기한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다는 말을 들었다. 솔직히 말하자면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나라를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내가 직접 한국을 가보고 느낀 바에 의하면 도저히 무슨 말로도 설명되지 않는 한국만의 문화가 있어. 아마도 당해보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를 거야. 난 한국에 온 지 이 년 정도가 됐고 공부를 하면서 이곳저곳을 여행하고 있어. 그리고 이 년이나 됐기 때문에 이제 더는 놀랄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
심지어 난 얼마 전 고기 뷔페를 가보고 어떻게 이 가격에 고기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지 충격받았는데 난 그것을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더는 놀랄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는 거야. 얼마 전 난 한국에서 사귄 친구가 한국에 왔으면 몸보신은 꼭 해야 한다고 하면서 남한산성에 있는 닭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음식점을 데려갔고 우리는 그곳에서 닭백숙을 주문했어. 친구가 미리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우린 그렇게 오랜 시간을 기다리지 않고 주문한 음식을 받을 수 있었는데 난 음식이 나오고 깜짝 놀랐어. 직원은 음식을 가져다주고 잠시 주방에 다녀오더니 목장갑과 비닐장갑을 끼고 나와 갑자기 우리 음식에 손을 대는 게 아니겠어. 난 순간 이것은 우리 음식을 빼앗으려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고 난 당장 그 사람의 손을 뿌리쳤어. 그리고 친구에게 이건 강도짓이나 다름없다며 경찰에 신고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친구는 오해라며 나를 진정시켰어. 직원분은 음식이 매우 뜨거우니 우리가 좀 더 안전하고 편하게 음식을 먹기 위해 직접 해체해주는 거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 정말 믿기 어려웠어. 철저히 개인 생활 위주였던 내 나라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면 당장 싸움의 불씨가 됐을 거고 크게 한바탕 소란이 일었을 거야. 심지어 친구는 이곳만이 아닌 여러 음식점에서 이런 일이 있고 한국에서는 매우 흔한 일이라는 거 아니겠어. 그 말을 듣고 난 또 충격을 받았어. 이게 흔한 일이라니 말이야. 그리고 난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 이 년이나 거주했지만 아직까지도 한국에 대해 모르는 문화가 많다는 것에 난 정말이지 놀랐고 앞으로 오 년은 더 한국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 여기까지 글쓴이가 쓴 글이었습니다. 사실 한국의 경우 앞에서도 말했지만 일부 음식점에서는 여전히 이런 문화가 남아 있습니다. 심지어 과거에는 손님이 없는 한적한 시간에 음식점을 방문하면 사장님과 마주 앉아 함께 밥을 먹고 사장님께서는 밥에 반찬을 올려주거나 하는 곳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글쓴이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철저한 개인주의 성향을 띠는 해외, 그 중에서도 특히 유럽 국가 사람이라면 충분히 놀랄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글을 본 해외 네티즌들 역시 아시아 국가 그 중에서도 한국만이 가지는 특별한 문화는 우리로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 그리고 이것도 그중 하나다. 하지만 나 역시 입이 벌어질 정도로 충격적이었어. 한국인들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 한국은 제삼의 세계에서 온 국가이니까 말이야라면서 크게 놀라기도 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더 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 음식점 문화를 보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은 어떤 관점에서 보더라도 이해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더구나 한국을 전혀 모르는 우리 같은 일반 외국인들은 더더욱 말이야. 맞는 말이야. 특히 한국 음식점은 세계에서 가장 말도 안 되는 곳이라고 하잖아. 그렇게 짧은 단시간에 음식이 만들어지는데도 불구하고 퀄리티는 최상급이고 만족도 역시 최고잖아. 나도 너와 똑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어. 음식이 다르긴 하지만 말이야.
갈비를 먹는데 사장님께서 가지고 와서는 갑자기 내 고기를 가위로 잘라주시는 거 아니겠어. 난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 한국에서 이런 것들은 모두 과거서부터 당연하게 이루어지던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야. 고기를 대신 분해해준단 말입니까? 처음 겪는 거라면 당연히 충격적일 수밖에 없겠어요. 한국 여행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전에 좋은 정보를 얻은 것 같습니다. 한국 여행할 때 꼭 참고하도록 할게요. 저도 언젠가 한국 여행을 꼭 갈 것입니다. 당신처럼 이런 경험 꼭 한번 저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한국 생활을 하면서 아직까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경험이다. 그런데 꽤 흥미로울 것 같아. 어느 음식점이었는지 내게 말해줄 수는 없을까? 저는 한국 유학 중에 단골 음식점이 있는데 이곳에 가면 항상 주인 아주머니께서는 마치 저를 아들처럼 여기며 음식을 꺼내주고 심지어 가끔 금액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식을 내주면서 먹기 힘든 생선 요리의 경우 앞에 앉으셔서 가시를 발라주기도 합니다. 한국 생활을 하다 보면 신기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그 중에서 한 가지인가 봅니다. 한 번은 강원도로 여행을 가 친구들과 게를 먹기 위해 음식점에 들어갔는데 가게 사장님께서는 앞에서 직접 게살을 발라주셨고 심지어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라며 게딱지에 직접 밥까지 비벼주셨어요. 나도 그런 적이 있는데 당시에 난 수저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기도 했다. 그런데 사장님은 나더러 웬 고집이 그렇게 세냐면서 웃으면서 그냥 갔어. 오죽했나 보다. 괜히 오해해서 빚어진 것일 거야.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란 말이 있잖아. 심지어 모르는 손님도 아니고 사장님인데 그냥 믿고 맡기질 그랬어. 계산도 대신 해주고 서빙도 대신 해주는 나라인데 이 정도로는 별로 놀랍지도 않은 것 같네요. 나였어도 적잖은 충격을 받았을 것 같아. 하지만 왠지 알고 나면 흐뭇한 웃음이 지어질 것 같은데 지금까지 한국 음식점에서 충격받았다는 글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